2025년 6월 9일 월요일 매일 성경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11장 1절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상 11장 1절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이르되 우리는 왕에 가까운 혈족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출입하게 한 자가 왕이시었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예루살렘 곧 여부스에 이르니 여부스 땅의 주민들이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여부스 원주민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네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 성이었더라. 다윗이 이르되 먼저 여부스 사람을 치는 자는 우두머리와 지휘관으로 삼으리라 하였더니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먼저 올라갔으므로 우두머리가 되었고 다윗이 그 산성에 살았으므로 무리가 다윗성이라 불렀으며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두로성을 쌓았고 그 성의 나머지는 요압이 중수하였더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앞선 역대상 10장의 이야기는 사울의 불신앙으로 인해 다윗에게 왕조가 넘어가는 내용이 기록됩니다. 그리고 11장부터는 다윗이 왕위에 오른 내용과 10절부터 마지막 47절까지는 다윗이 왕이 되기까지 열심으로 다윗을 돕고 업적을 세운 용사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1장을 시작하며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것은 다윗은 왕이 되기까지 매우 험난한 세월을 길게 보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은 후 사울을 피해 도망 다녀야만 했고 아둘람굴로 찾아온 400명을 이끌어 아둘람 공동체의 지도자가 되었지만 10여 년이 지나 작은 유다의 왕이 되어 헤브론에서 7년 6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결국 기름 부음 받은 지 17년이 훨씬 지나서야 이스라엘 전체를 이끄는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역사학자들과 성경학자들은 다윗이 이미 왕으로서의 훈련을 긴 세월 받았기에 이스라엘 전체를 이끄는 것에 어려움이 없었다라고 말합니다. 물론 맞는 말입니다.
직접적인 경험처럼 좋은 교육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다윗이 드디어 왕으로서의 자격을 모두 갖추었구나. 다윗이 나이가 어렸든 상황적으로나 군사적으로나 성장이 더 필요했든 다윗이 전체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에 부족했기에 하나님은 다윗을 준비시키시고 훈련시키셨고 이제 그 모든 연단의 과정이 끝나 왕으로서의 자격과 수준을 모두 갖추었기에 17년이 지난 이때에 드디어 왕으로 등극했음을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다윗은 왕으로서의 모든 자격이 갖추어서 왕이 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4절과 5절에 보면 다윗이 왕이 된 이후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예루살렘 곧 여부스에 이르니 여부스 땅의 주민들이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여부스 원주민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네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 이 당시 상황을 보니 예루살렘이라 불리우는 여부스 지역은 다윗이 왕위에 올라 그 땅을 점령하기 전까지 그 땅에는 여호수아 시대부터 계속해서 여부스 주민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즉 다윗이 이전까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 정복하라고 명령하신 가나안 땅을 아직까지도 완전히 차지하지 못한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문제는 이 예루살렘 성은 여리고 성만큼 아주 높은 지대에 세워진 튼튼한 산성으로 쉽게 차지하기가 어려운 성이었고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5절의 표현처럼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하지만 다윗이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되었을 때 이 예루살렘 성을 차지하게 되었고 이후 이곳으로 수도를 옮기며 그 성을 다윗성이라 이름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다윗이 왕이 되자 그동안 점령하지 못했던 여부스의 땅을 정복하게 되니 우리는 자연스럽게 다윗이 왕으로서의 아주 완벽하게 준비가 잘 되었구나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윗은 왕으로서의 모든 자격이 갖추어졌기에 왕이 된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알 수 있는가? 다윗이 왕위에 올라 여부스 주민들을 공격하라 명령하고 승리한 이후에 성경은 그 결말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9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이미 17년간 훈련을 받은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졌다는 것은 더 이상의 성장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라 더 성장하고 더 갖춰야 할 모습이 아직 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 원어를 살펴보니 점점 강성해진다는 말의 뜻은 두 단어가 합쳐진 말이었는데, 첫 번째로는 함께 꼬다, 단결시키다, 함께 묶다, 위대해지다, 성장하다는 말이었고, 두 번째 말은 진행하다, 함께 나아가다, 삶의 양식을 따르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그렇게 두 단어를 합친 뜻으로 다윗이 여부스 주민을 이길 수 있었던 이유를 쉽게 설명하면 이런 말입니다. 다윗이 만군의 여호와의 뜻에 묶이니 승리하였다는 것입니다. 즉 17년 이상을 훈련받은 다윗이 이제 왕이 된 것은 왕으로서의 모든 조건을 갖추어서가 아니라 이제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뜻에 자신의 삶을 맡기고 묶이고 단결할 수 있는 신앙의 훈련이 다 되었기에 하나님은 다윗을 전체 이스라엘의 왕의 자리에 드디어 앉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다윗의 위대함은 어디에 있으며 다윗이 그동안 한 번도 점령하지 못한 여부스 땅 예루살렘을 어떤 방법으로 점령하고 차지할 수 있었냐는 것입니다. 다윗의 위대함과 다윗의 위대한 승리는 여호와의 뜻에 자신의 삶을 메어 놓을 수 있는 확신의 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17년이나 기다림 속에 드디어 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누구보다 자신의 뜻을 잘 펼치고 싶었을 것입니다. 특별히 예루살렘 땅을 수도로 옮길 정도로 다윗이 예루살렘 땅을 중요하게 생각했던 이유는 예루살렘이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의 경계에 위치하고 있었기에 자신이 본래 거주하고 다스리던 유다 지역의 헤브론을 떠나지 않고는 이스라엘 전체 민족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없었기에 다윗에게 예루살렘 땅은 매우 중요했습니다. 그러나 여부스 주민과 그 성은 만만하지 않았기에 더욱이 다윗은 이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누구보다 많은 정보와 전략을 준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9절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다윗은 그때에도 여호와의 뜻에 자신의 삶을 맞출 수 있는 힘이 있었고 하나님의 뜻에 맞춘 삶이 자신의 삶에 가장 의롭다는 것을 확신했기에 다윗은 여호와를 통해 승리할 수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말씀을 기억할 수 있다면 우리는 오늘 하루 이것을 확인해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뜻에 내 삶을 맞추고 있는가? 그리고 나는 자격 없이 누리고 있는 것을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는가? 다윗은 17년간의 훈련 과정을 겪었습니다. 다윗은 기름 부음을 받은 후 17년간 도망다니고 일부 지역의 왕이 되기까지 수많은 사건 사고를 겪어왔습니다. 사람들이 인정할 만큼의 치열한 삶을 살았고 많은 경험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의 뜻이 아닌 자신의 뜻에 맞추어 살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았을 사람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누리고 있는 것이 자신의 노력이라 말해도 지적할 만한 삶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고생하며 성장한 다윗은 왕이 된 이후에도 점점 더 강성해질 수 있었습니다. 다윗은 왕이 된 이후에도 여전히 여호와의 뜻에 자신의 삶을 맞추며 지금 자신이 누리는 것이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을 통해 인간의 삶을 돌아보면 왕이라고 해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릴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왕이라고 해서 누리는 모든 것에 자기가 자격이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누구나 하나님의 뜻에 맞출 때 가장 의로운 삶이 될 수 있고 하나님의 뜻에 자신의 인생을 비추어 볼 때 아무 자격 없는 내가 누리는 것이 너무나 많이 있음을 깨달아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의 뜻을 가장 사모하고 사랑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기억할 수 있다면 자격 없이 누리고 있는 것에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삶의 간구들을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기도하고 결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여전히 녹록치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고 시급한 문제가 매우 다양하지만 그럼에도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뜻에 맞춰질 때 가장 빠르고 가장 완벽하며 다윗처럼 가장 의로운 것을 내 삶에 이루어내고 남기게 될 줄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가 하나님의 뜻과 정반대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우리의 삶을 맞추어 가장 명확하고 가장 행복한 길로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월요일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삶을 비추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결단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다윗처럼 인생의 큰 훈련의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다윗처럼 많은 결과와 존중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 내게 주어진 삶의 자리와 삶의 환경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자격 없는 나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고 그에 따른 감사와 믿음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씀의 확신을 주시되 나를 위해 일하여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의 은혜로 우리의 삶을 찾아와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오늘 하루도 말씀의 은혜를 주시고 감사할 수 있는 하루로 인도해 주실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역사하심이 어떤 상황, 어떤 누구를 만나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며 그 뜻에 자신의 삶을 맞추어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말씀을 외면하지 않기로 다짐하고 결단하는 함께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위에, 그리고 멀리 해외 군의 지방에 출타한 가족들, 우리 교회 환우들과 우리 교회와 복중의 생명까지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